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요 인트론바이오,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인트론바이오가 이렇게 7.62%의 주가의 상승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오늘 장중에 고점이 17%까지 이렇게 상승이 한번 나왔었다가요. 자, 지금 잠깐 요 앞에 있는 매물대에 좀 부딪히면서 주가가 하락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래도 지금 인트론바이오라는 종목 최근에 주가의 움직임과 지금 들어와주는 이런 거래량을 봤을 때요, 조만간에 또 추가적인 상승과 함께 여기 있는 전고점을 좀 돌파하러 올라갈 수 있겠구나 라고 보여지는 이런 주가의 움직임입니다. 자, 제가 인트론바이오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말씀드린 거는 한 5일 전인가 6일 전인가 그럴 거예요. 자, 보시면 제가 정확히 5일 전이네요. 11월 17일에 여러분들께 인트론바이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당시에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최소 5배는 그냥 갈 수 있다라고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었죠. 자, 제가 이 동영상을 찍었을 때 주가가 7,880원에 위치를 하고 있었고요. 자, 오늘 주가는 이제 9,050원까지 올라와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인트론바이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뭐였냐면은, 자, 제가 영상을 찍었을 때 7,000원대에 있었던 주가였기 때문에 35,000원까지는 제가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잖아요. 자, 지금 인트론바이오의 여러분들의 차트를 크게 보시면은, 자, 이전 고점에 있었던 역사적 신고가가 46,000원입니다. 그쵸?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 35,000원 부근에서부터 내려왔던 이런 하나의 하락 추세가 쭉 이렇게 내려오고 있었는데, 이 추세가 확실하게 돌려지는 이런 움직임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직까지 이 앞에 46,000원에서 만들어져 있었던 이 추세를 돌려 세우지는 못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지만, 지금 35,000원에서부터 내려오는 추세는 확실하게 돌려 세웠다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는 이제 이만큼의 하락 추세를 강하게 뚫어 올릴 만한 이런 지금 강한 모멘텀 자체가 이 회사에 생겨났다. 그렇기 때문에 이 추세의 원래 시작점이 35,000원 시점까지는 이 주가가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럼 과연 인트론바이오의 주가가 어떻게 어떠한 모멘텀을 가지고 주가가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느냐를 우리가 봤을 때는요, 그냥 이 뉴스예요. 여러분들 보시면 인트론바이오가 아직까지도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이유는 유전자 가위에 대한 이런 모멘텀이 시장에 남아있기 때문이거든요. 자, 예전에 여러분들이 그 뉴스를 지난주인가 한번 보셨겠지만, 자, 영국의 기업인 크리스퍼 테라퓨틱스라는 회사에서 이 유전자 가위 치료법에 대한 이 FDA 승인을요, 세계 최초로 받았습니다. 맞죠? 자, 그럼으로 인해서 지금 유전자 치료에 대한 이런 모멘텀이 시장에 굉장히 강하게 작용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유전자 가위 치료법에 대해서 유일하게 특허를 가지고 있는 회사가 뭐야? 툴젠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투자 경고 종목까지 지정이 돼주는 이런 모습이 나왔었는데, 지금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그럼 간접적으로 유전자 치료에 대해서 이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 뭐가 있는가? 제넥신이라는 회사도 있고요. 마크로젠이라는 회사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인트론바이오라는 회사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강하게 올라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인트론바이오라는 종목이 보시면 8월 달에 이미 먼저 세력들의 매집이 한 차례 들어왔었고요. 그 다음에 지금 11월 달에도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지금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한다라는 거는 지금 이 유전자 치료라는 이런 모멘텀을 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리기에 너무나도 좋은 재료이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지금 세력들의 물량을 매집을 해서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세력들도 바보가 아니에요. 주가가 올라가지 못할 만한 이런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런 회사들에는요, 아예 매집 자체를 들어오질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인트론바이오라는 종목이 지금 최근에 들어왔던 이 거래량 또한 엄청나게 강한 거래량으로 앞에 있는 거래량을 모두 다 압도를 해주고 있잖아요. 그랬을 때는 이제 주가의 위치가 어떻게 될 수 있는 거다? 적어도 요 앞에 있는 전고점을 모두 다 돌파하러 올라갈 수 있는 이런 모습이 나올 수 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인트론바이오라는 종목이 앞으로 어떻게 움직이게 될 것인지, 그에 따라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 나가야 되는 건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그 전에 뭐 여러분들께서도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요즘 시장 자체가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 이런 시장 자체가 연출이 되고 있어요. 그쵸? 자, 그래서 이런 변동성이 커진 시장 탓에 자, 이 수급들이 계속해서 여기저기 이동을 하는, 그러니까 AI 쪽으로도 이동을 했다가 바이오 쪽으로도 이동을 했다가 어떤 날은 또 게임 쪽으로도 이동을 하는 이런 수급의 순환매가 계속해서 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런 순환매가 진행이 되고 있을 때는요, 우리가 이런 세력들의 수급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가 이런 걸 반드시 체크를 해보고 여러분들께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쵸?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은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과연 이런 세력들의 수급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매매를 하실 수 있는가? 아니라는 거죠. 대부분 이제 투자자분들께서 회사 나가서 일하고 뭐 그러는데 언제 이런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해서 매매를 하십니까? 그렇죠? 그래서 저는 저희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시청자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아침마다 이렇게 종목을 꾸준하게 찾아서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은 제가 매일 아침 화요일, 수요일, 그리고 오늘 목요일까지 아침부터 저에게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렇게 단타 종목을 여러분들께 찾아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오늘은 제가 엑스페릭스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9분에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렸죠. 그러면은 과연 엑스페릭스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우리가 한번 좀 살펴봐야 될 텐데, 자, 보시면은 엑스페릭스 시초가가 4%에서 시작을 했다가 이렇게 장중에 상한가를 터치를 해주는, 자, 요러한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즉 오늘 저에게 이렇게 문자를 많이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또 하루 만에 굉장히 또 큰 수익을 올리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건데, 즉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을 여러분들이 제대로만 파악을 하셔도 자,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제 방송을 처음 보셔서 이렇게 문자를 안 보내시고 자, 이런 단타 종목 못 받아가신 분들 계실 겁니다. 그쵸?
괜찮아요. 내일도 또 저에게 다시 이렇게 문자를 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 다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그러면은 나도 이 남은 11월 한 달 동안에 아침마다 이런 단타 종목 꾸준하게 받아가서 정말 매일 아침마다 수익 크게 보고 그러면서 내 계좌를 꾸준하게 불려나갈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숫자 1번, 자, 숫자 1번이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숫자 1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여러분들께 아침마다 이런 단타할 수 있는 종목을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이런 단타 종목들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받아가셔서 정말 여러분들이 아침마다 꾸준하게 수익 내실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진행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저는 사실 이런 단타 종목을 매매를 하는 것보다도 우리가 좀 시간 투자를 해서 크게 수익을 먹을 수 있는 이런 대시세 매매에 더 큰 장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그럼 2024년에 대시세 종목을 우리가 좀 찾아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이 대시세 종목이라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자면요. 자, 1년에 5종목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 가치가 굉장히 크고요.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을 할 때 최소 2년 이상 매집을 하는데 그때 최소 500% 이상 상승을 하는 이런 종목을 우리가 대시세 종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종목 뭐 있습니까? 당연히 이 금양이라는 종목이 22년 한 해 그리고 23년까지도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을 했다라는 걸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건데요. 자, 제가 이 금양이라는 종목을 이미 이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보시면 22년 8월 1일에 제가 이 금양이라는 종목을 자, 9,800원 이하에서 매수를 하셔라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고요. 이 문자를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굉장히 많은 수익들을 올리셨다라는 거를 지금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금양이라는 종목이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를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는데, 자, 세력들이 최소 2년 이상 매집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금양은 세력들이 무려 6년 동안 매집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이렇게 한번 상승을 하면 500% 이상 상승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지금 금양이라는 종목은요, 저점에서 고점까지 700%나 되는 이런 상승세를 보여주었어요. 자, 그러면 이러한 것들을 토대로 우리가 2024년에 어떤 종목에서 대시세를 찾아봐야 될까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거에 대한 이슈는 바로 뭐가 있다? 이게 있습니다. 보시면은 총선 출마 참모들과 비공개 오찬을 가졌고 뼈무들 각오하라 라는 이런 뉴스, 즉 내년 4월에 있을 이 총선을 대비해서 이런 정치 테마주를 우리가 지금부터 슬슬 물량을 모아 나가야 된다. 자, 이런 정치 테마주들 아시다시피 주가가 한번 올라가면은 최소 5배 이상씩은 올라가는 걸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실 거고요.
자, 그 종목으로는 제가 요 종목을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보시면 최근에 21년도에 엄청나게 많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굉장히 많은 물량을 세력들이 지금 매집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주가를 딱 출발시키기 전에 좀 눌림목을 주고 있는 이러한 구간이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즉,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물량을 잘 모아가시면 정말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럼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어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어렵게 찾아놓은 한 종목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정말 많이들 좀 받아가셔서 여러분들께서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인트론바이오로 돌아와서요. 인트론바이오라는 종목이 다시 한번 이전에 있었던 전고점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이러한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걸 제가 그냥 괜히 그냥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우선 이렇게 두 차례 들어왔던 세력들의 매집 물량을 봤을 때 확실히 앞에 있는 모든 거래량을 지금 압도해줄 만한 거래량이 들어왔잖아요. 그쵸? 그 말은 즉슨 지금 이렇게 굉장히 많은 돈을 쏟아 부어가면서까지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을 하는 이럴 만한 지금 모멘텀이 생긴 거다라고 아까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이렇게 비슷한 움직임을 보였던 종목이 뭐가 있냐면 삼부토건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자, 삼부토건이라는 종목을 지금 보시면 딱 여기까지의 주가의 움직임을 보세요. 지금 저점에서 엄청나게 강력한 이런 거래량이 터져나오면서 물량을 매집을 했는데, 지금 보시면 앞에 있는 거래량을 모두 다 초과해주는 이런 거래량이 터져나왔습니다. 맞죠? 그런 다음에 삼부토건이라는 종목이 이 1000원대에서부터 물량을 매집을 하기 시작을 했으니까 얼마까지 올라갔어요, 여러분들? 그대로 올라가면서 5000원대까지 주가가 올라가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즉, 여기에서 주가가 5배가 상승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인트론바이오라는 회사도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지금 유전자 가위에 대한 모멘텀이 강해요, 약해요? 엄청나게 강하잖아. 그런데 지금 여기서 들어와주는 이 거래량 자체가 굉장히 강하다라는 거는 이 종목도 또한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리려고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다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건 지금 여기서 아무리 세력들의 매집이 강하다 하더라도요, 여기서 주가가 이렇게 수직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왜? 지금 이 앞에 있는 매물대에서 분명히 매도 물량들이 굉장히 많이 쏟아져 나올 거기 때문에요. 이 인트론바이오라는 종목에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천천히 소화를 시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게 될 거예요. 그 말은 즉슨 인트론바이오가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할 때마다 여러분들이 따라 들어가는 이런 매매 하지 말고, 자, 이 다음에 나와주는 눌림목, 요런 눌림목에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는 이러한 투자자가 되셔야 된다 라는 걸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인트론바이오에 대한 대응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는데, 자, 제가 만들어 놓은 인트론바이오의 이 대응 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여러분들께서 인트론바이오라는 종목 이 다음에 나와주는 그런 눌림목을 어디로 잡아놓고 매수하시면 되는지 하는 눌림목 저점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목표가를 얼마로 설정을 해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까지 상세하게 적혀져 있는 게 바로 이 대응 자료예요. 그래서 제가 이 인트론바이오라는 종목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이라면, 자, 대응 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만 하셔도요, 정말 여러분들이 수익 크게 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려볼 수 있으니까, 아, 그럼 나도 인트론바이오의 대응 자료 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인트론, 자, 인트론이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인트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대응자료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인트론바이오의 대응자료 많이들 좀 받아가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좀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인트론바이오에 대한 대응자료는 여기까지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